아, 이제 조금 더 가면 다 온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뭘 감사합니까?
<laughs>
더 가야 되나?
นี่ไง บอกข้างนอกที่นี่ไง
가야 예, 예, 조금 더 가면 되나? 아, 여기, 여기라고?
อ่า
저기랍니다. 아, 여기. 알론파. 아, 아, 그래. 아, 어, 여기 사람들 많습니다. 어디 저다 되노? 어, 이 동네 사람들 다 모였네. 아, 저 소쿠리 같은 거 갖고 잡대요.
ขอถามคนไหน
소쿠리 뭐라고?
ห้องเจ็ด
예, 동네 사람들 백수들 다 모였습니다. <laughs> 백수들 다 모였다. 남자들이 할 일이 없으니까 고기를 잡아 집에서 반찬 없어요. 저 누가 어, 예. 어, 동네 아줌마들 아낙네들하고 사람들 다 모여서. <laughs> 오, 고기 잡아서 던집니다. 어. 자, 예, 보겠습니다. 저 이거는 처음 보는데, 어? 예, 동네 사람들 다 모였습니다. 그래, 저렇게 잡는다, 잡는다. 잡는답니다. 저렇게 잡는답니다. 앞으로 더 가보겠습니다. 앞으로 더 가서 가까이 가가 뒤로 더 보겠습니다. 동네 아줌마들 다 있죠. 동네 아줌마 다 있습니다. 너무 마음을 구경하세요. 자, 여기, 여기 잡다. 여기 있습니다.
어, 크다고. 어, 일단 보고. 잡으면 떠지는 것 같습니다, 보니까. 어, 이거 재밌겠다. 아니다, 까올리다, 까올리. 뭐 이뻐 가수래서도. 이게 재밌답니다, 이게. 아, 저 이래 딱 하면은 강다에서 빠 띠띠띠띠 하겠다, 맞죠? 잡아놔, 잡아놔. 어. 아, 저 구멍 뚫리네. 그 손 넣어갖고 그걸 빼는가 봐. 아, 저 구멍 뚫려갖고 안에서 못 도망가면 그 손으로 넣어갖고 그래 잡는가 봐. 어, 이거 재밌겠다. 아이고, 평화롭게 보입니다. 어, 여자들하고 남자들만 푸차이가 탄다, 이거. 잡아놔, 많이 잡아놔.
บอกให้ไปถ่ายปลาในกระมัง
아, 아, 아.
เออเดี๋ยวพา
자, 저 여기 동네 사람들 다 모였습니다. 동네 사람들. 그죠? 어, 탄디도 하고. 어, 다 구경 나왔습니다, 다. 어, 동네 아낙네들 다 나가고 구경하고 있습니다. 어, 물고기 보러 갈까요? 물고기 보러 가보겠습니다. 어, 오씨, 이래, 이거. 뭐라 카노?
네.
어.
물고기 많이 잡았답니다. 물고기 보러 가보겠습니다. 물고기 많이 잡. 사람들 많죠, 사람들. 오, 우수 많이 잡았네. 오, 대끼리 많이 잡았습니다. 야, 우수, 야, 대끼리 큰데. <laughs> 진짜 대끼리 큽니다. <laughs> 어, 대끼리 큽니다.
เขาบอกว่าดูปลาดูปลาว่ะ
오, 물고기 보세요. 졸라, 졸라 크다.
ปลาปลาเลยปลาว่ะดิน้องปือ ไทย แลนด์
어, 물고기 크죠, 물고기 큽니다. 그렇죠.
เออเขาก็พูดเขาเขา คุยกับเขาเลยดิ
어, 어, 물고기가.
ไหนอะไรคนไหนเป็นพูดฝรั่ง
아, 이거 빠둑이네. 이거는 맥입니다, 이게. 맥인데 엄청 큽니다. 빠둑 엄청 큽니다. 어, 자, 여기서 지금.
นี่ใส่อะไรเขาดูนะนุ๊ก มันไม่มีเขาบอกสั่งเขาไม่มีมา
뭔데? 고기가 잡은 거다.
นี่ใส่กับมัง เลย
어. 어.
เอาใส่เองก็ไปรถใส่ เองก็เจอหามกันดิ
어. 어, 이거 또 저, 어, 이거 바닥에 담아가 잡았습니다. 또. 어. 어. 자. <laughs> 아, 나 담아라, 담아라, 사. 담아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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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벌써 맞아. 또, 또, 또 한 보따리 갖고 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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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호이도 잡아오고. 어. 이야, 이게 저수지가 크니까 옷을 많습니다. 저수지가 크니까 어, 고기들이 연락 큽니다.
เอากินปลาเป็นไหมกินปลาเป็น
음. 아니야, 따라.
อะไรเนี่ยปงบัวบ่เป็นของมึงรถนี่ ยังอยากมี
어, 이쪽 잡고 저쪽으로 갑니다. 음. 어깨가 팔딱팔딱 뛰는 잘합니다. 저기 뭐한데? 저 혼자 뭐한데?
บ่ทันอีกอ่ะบ่ทัน
아, 물고기가 팔딱팔딱 뛰는 것 같습니다.
บ่บ่เห็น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นู่นนู่นนู่นนู่นนู่นไอ้แกมันออกมาได้
여기 숨바꼭질하는 그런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보니까. 어, 자, 잡았습니다, 한 마리.
ถูกไหมเนี่ย
아, 저렇게 손으로 잡고 톡 털어갖고 안에 넣네.
เข้าปากซุ้มมาได้ พูดพ่อทำไมหนูดูดู พ่อทำอะไร
자, 자, 봐라, 봐봐라.
อ้าวเร็ว มองมองมองกล้องเร็ว
요, 신기하나?
ไปโยนกินโคกคุณ
<laughs> 잘 쳐봐라.
เออป๋า ปลา
봐. 짜빠 해봐라. 요, 짜봐라.
ดูกล้อง เขาทำไม
아? 용 짜봐라, 짜. 짜봐라. 요, 용 짜봐라.
ก็นั่งดูเขานี่เด้ ดูเขาทำไม ปลาปลาได้ตัวมังใหญ่
봐라, 봐라, 이봐라. 허벌나게 많다. 어?
ติดมือได้ละไปจับ
ติดมือละเอะเอะเอะ โคนติดมือ
คนติดมือ อ่ะไปตาเสียแล้วที่นี่ บอกน้องไปละคนติดมือ
เอะเอะ
어.
เอะเอะ
짭, 짭 해봐라, 짭. 영짭.
โอ้เปื้อนลูก รองเท้า
영짭. 짭 해라. 어? 어디 가노? 영짭. 짭 해봐라, 저. 고기 잡아라, 저. 고기 잡아라.
โอ้คน ใหญ่
영, 짭 해봐라. 아빠 다리 잡지 말고, 저, 짭 해봐라. 못 잡나?